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 구독자분께서 이제 더뉴 카니발 칠 인승 요청을 하셔서 제가 경유 차량만 한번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이 영상은 이제 아드, 아시겠지만 딜러 전산망이라서 딜러분들만 볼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저희 매장에 오시면 무려 디젤 차량 칠 인승 스물네 대 정도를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전부 다 구경을 시켜드릴게요. 가솔린 찾는 분도 계시겠지만 가솔린은 아홉 대밖에 없어요. 가솔린이 아무래도 경유보다 조금 더 비싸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연비랑 가성비는 무조건 경유로 타셔야 돼요. 거의 두 배 정도, 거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연비 차이가 납니다. 경유가 훨씬 좋아요. 자, 첫 번째 모델은 더뉴 카니발 칠 인승 디젤. 천구백칠십만 원, 천구백칠십 년도 <laughs> 가네요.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십구 년식 유월 달에 매입을 했어요. 현재 지금 가격을 좀 내렸기 때문에 충분히 가격적으로는 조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일단 하얀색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귀한 매물입니다. 하얀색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 조금 팔리는 속도가 좀 빠르기 때문에 하얀색이 아무래도 검정색에 비해서 조금 더 매물 소화량이 좀 빠릅니다. 자, 이 차량을 보시면 일단 혹시 궁금하신 점은 여기로 꼭 전화 주셨으면 좋겠고요. 차량 번호 뒷자리도 꼭 알려주세요. 자, 전면부 보시면 하단 범퍼에 사구 안개 등이 인테리어가 들어갑니다. 자, 성능점검 기록부 볼게요. 자, 매연이 고작 일 퍼센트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매연이 정말 아주 아주 우수하죠. 자, 렌트는 있었, 있었어요. 사고를 보면은 뒤 휀다 판금 두 군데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같이 긁어먹었고요. 전부 긁어먹은 거예요. 긁어먹은 거밖에 없고 찌그러진 거 핀 거 전부 다 수리해놨고요. 요건 이제 사고 이력에는 포함이 안 됩니다. 그래서 단순 수리만 있다고 표기가 돼요. 자, 세부 상태를 보시면 미세누유가 전혀 없어요. 자, 이런 차는 구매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런 차 너무 마음에 들어요. 좀 싸게 살 수 있거든요. 자, 썬루프가 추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고, 자, 트렁크 공간 깨끗하게 사용하셨고요. 자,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고요. 자, 하이패스, 유브이오 내비, 어, 블랙박스 전부 다 들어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공간이고요. 자, 조수석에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전자파킹 오토 홀드 기능 키 두 개, 양방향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에코 시스템 이렇게 들어갑니다. 괜찮죠? 사이드 스텝도 있고요. 자, 이 사이드 스텝도 요즘 비싸요. 한 삼십오만 원 정도 줘야 돼요. 자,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자, 두 번째 차량, 두 번째 차량 볼게요. 자, 두 번째 차량 일단 디자인이 굉장히 또 이쁩니다. 자, 이 모델. 자, 더뉴 카니발 칠 인승 프레지던트. 자, 유월 달에 매입을 했어요. 가격을 좀 내렸습니다. 이천백구십구만 원.
자, dual sunroof가 장착되고 블랙 휠이 들어가고 사구 환기등이 들어가고 전면부 세로 그릴로 튜닝된 아주 예쁜 외관을 가진 차량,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예쁘죠? 자, 이 차량이고 칠 인승이고 실내 베이지 시트입니다. 이렇게 예쁜 시트가 들어가요. 자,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에 십구 년식. 다만 아쉬운 게 있다면 일단 사고 교환이, 사고는 없어요. 그런데 여기에 보시면 본네트 뚜껑이에요. 본네트 뚜껑 누가 찍어가지고 요거 뚜껑 핀 거 판금밖에 없습니다. 사고 이력은 포함이 안 되고 렌트도 없어요. 내부 상태를 보시면 미세누유가 전혀 없고 깨끗하잖아요. 이런 차 사셔도 됩니다. 자, 꼭 구매하세요. 자, 옵션 파워 트렁크, dual sunroof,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에 smart sense cruise control 기능까지. 자, 이렇게 멋진 옵션들 들어가고 양방향 통풍 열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자, 보시면 또 차선 이탈과 측후방 감지기가 들어갑니다. 옵션이 너무 많죠. 이백이십 볼트 플러그도 들어가고 around view까지 있어요. 완전 풀옵션이죠. 이런 차 바닥 작업까지 하셨고 완전 풀옵션 차 구경하기 힘들죠. 이 차도 꼭 사세요. 자, 다음 차 볼게요. 다음 차량. 자, 이 모델도 마찬가지로, 자, 이 모델은 프레지던트 칠 인승 검정색이고, 검정색이 아무래도 조금 더 많아요, 매물이. 하얀색은 정말 불티나게 팔립니다. 자, 팔월 달에 매입을 했습니다. 구만 오천 킬로미터 이십 년식 이천오백구십구만 원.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면 사고가 있다 없다? 없다. 사고는 전혀 없고요. 매연이 삼 퍼센트, 렌트는 있습니다. 좋아요. 다 좋아요. 미세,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 실내 깨끗하고 또 이렇게 시-, 하부도 깨끗하고 좋잖아요. 실내 시트 보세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자, 파워 트렁크, dual sunroof, 그리고 뭐 오토 기어, 그리고 측후방 감지, 차선 이탈, 이백이십 볼트 미끄럼 방지. 여기가 꽉 찼죠. 일단 완전 풀옵션. 그리고 around view까지 완전 풀옵션이죠. 자, 반자율 된다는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깨끗한 차량이고 메모리 시트 추가, 옵션이 없는 게 없고 다 있어요. 전차 파킹 오토 홀드, 양방향 통풍 열선. 완전한 풀옵션. 이 차도 꼭 구매하세요. 자, 그리고 다음 차입니다. 자, 이천삼백칠십만 원 브이아이피 등급이에요. 더뉴카니발 리무진 검정색. 자, 구월 달에 매입을 했습니다. 주행거리가 장점입니다. 칠만 칠천 킬로미터. 별로 안 탔죠? 이천삼백칠십. 성능점검 기록부. 자, 매연이 고자 삼 퍼센트. 렌트는 있다 없다? 없다. 사고교환 있다 없다? 자, 교환은 있어요. 휀다에 하나. 하지만 사고 이력은 포함이 안 됩니다. 사고는 없음.
자, 세부 상태 미세니요 깔끔할까요? 깔끔합니다. 이런 차 사시면 돼요. 자, 부당, 어, 하지만 타이어가 많이 닳았죠? 저희가 타이어는 교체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뭐 이렇게 dual sunroof에 뭐 자동문은 기본 전차종에 다 있어요. 기본 옵션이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전자파킹, 오토 홀드 기능, 양방향 통풍까지만 들어가 있고, 어, 여기 보시면 다 빠졌죠, 옵션이. 이 차는 기본입니다. 브이아이피 등급 기본. 기본에 선루프만 추가한 거예요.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주행거리가 짧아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차입니다. 이 차 한번 볼게요. 자, 프레지던트 등급이고 이천이백이십만 원, 십일만 킬로에 이십 년식이에요. 이십 년형. 구월 달에 매입을 했습니다. 이 차 왜 안 삽니까? 검정색이고 이렇게 베이지 시트 바닥 작업까지 하셨고 깨끗한 차. 자, 매연이 칠 퍼센트 적당하고 렌트 있고 사고 교환은 전혀 없는 완전 무결이죠. 완전 무사고. 자, 세부 상태도 깔끔한 정말 좋은 차. 이런 차 사시면 돼요. 자, 보시면은 또 뭐가 있냐면 이렇게 파워 트렁크에 around view가 들어갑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오토 홀드, 전자파킹, 그리고 양방향 통풍 열선, 메모리 시트까지 전부 다 있고 자동문은 기본 옵션이고요. 다 있죠. 여기도 이백이십 볼트까지만 추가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빠졌죠. 자, around view만 추가한 모델로 보시면 됩니다. around view만 추가했어요. 자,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더뉴카니발 추천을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중고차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 하얀색 너무 이쁘죠. 자, 총 이제 경유랑 해서 삼십삼 대밖에 없어요. 더뉴카니발 칠 인승은. 그리고 또 중요한 장점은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너무 비싸서 제가 오늘 소개를 안 했습니다. 이천칠백구십만 원. 어, 일단은 뭐 삼십삼 대. 자, 이 중에서 제가 새로 들어온 신규 모델 중에서만 좋은 것만 한번 골라서 추천을 드렸고요. 나머지 차량도 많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언제든지 어, 전화 주셔서 구경 오셔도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제가 마칠게요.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자, 리무진 차량 각종 모든 좋은 차량 많이 많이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